이, 일, 시작! 네, 달려들기 들어갔고요. 충격. 아, 네, 지뢰. 할퀴기. 바로 지뢰 들어가, 터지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네. 할퀴기, 역으로 할퀴기. 지금 쿨타임 돌죠. 아, 방어 다 깎였어요, 지금. 방어 쿨 다 사라졌어요, 지금. 아, 아, 웅크리기로. 자, 이제 지뢰 쿨 돌아왔죠. 아, 누르기 안 들어갔어요. 양단 누르기, 할퀴기. 아, 네, 누르기랑 지뢰, 지뢰 쿨 확인 잘 하셔야 돼요, 이거 관리. 지뢰 쿨 돌아왔다고 바로 누르기 하면 안 되죠. 왜냐면 아까 지뢰 한다고 썼으니까. 아, 지금, 어, 할퀴. 지뢰 바로 들어갔죠. 지금 누르기. 아, 네. 과연 이게 역전 될까요, 지금? 아, 웅크랬어. 맞절. 또 맞절 나와서 맞절. 좋은 맞절입니다. 아, 네. 양, 아, 네. 지뢰 깔렸고요. 아, 여기서 끝나는가요? 어, 역지뢰 눌렀어요, 지금. 양, 아, 맞았어요. 주, 어우. 아, 아쉽습니다.